시작.
배지기. 자, 장기전 기술. 안다리.
안다리.
자, 박동환 선수 상당히 신체가 길거든요.
예.
190 한 3cm 정도의 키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호. 박정민 선수는 이제 씨름 선수로서 이번 대회가 마지막 대회가 되겠습니다. 30초 연장전.
자, 박정민 선수 이제 공격을 조금씩 해줘야죠.
예.
그렇지만 이 박동환 선수 신장이 워낙 좋기 때문에 공격 자체가 힘듭니다 지금.
지금은 기술 한번 들어갔었던 박동환 선수네요.
안다리.
안다리. 오!
오.
자, 이번 오, 지금 박동환 선수의 승리를 결정을 했는데
자, 네, 주심이 박동환 선수의 승을 선언했지만 부심이 이재기.
받아먹는 스타일.
네.
예, 예.
그렇지만 또 박정민 선수 역시 약간 좀 비슷한 스타일이거든요. 안다리, 뭐 후리 이런 식으로 양 선수 모두 들배지기보다는 여러 가지 다른 기술을 좀 구사를 하죠.
예. 시작. 자, 먼저 한 다리를 버티고 있는 박정민. 한 다리 그러나 풀려났고요. 자, 이번에는 박정민 선수의 승리. 1대1입니다. 오! 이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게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진 거죠?
자, 이게 바로 이 중심을 잘 보고 있다 허리점을 찌른 거죠.
그냥 팍 밀어버리는.
네.
예.